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녹 연중 제삼 주간 입당성가 사백사십사 번 나는 주를 의지하리라. E W Bullinger 작곡.
나는 주를 의지하리, 오직 주님만. 참된 구원 얻으려고 의지하리라. 나는 주를 의지하리, 자비를 빌며 주의 은총 받으려고 의지하리라. 나는 주를 의지하리, 예수 내 주여. 나의 평생 주를 따라 길이 살리라.
오늘 전례 백 성녀 안젤라 메리치 동정 또는 백 복되신 동정 마리아. 입당송 시편 구십육 구십오 일 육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주님께 노래하여라, 온 세상아. 존귀와 위엄이 그분 앞에 있고 권능과 영화가 그분 성소에 있네. 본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를 자애로이 이끄시어 사랑하시는 성자의 이름으로 저희가 옳은 일에 힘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소. 사무엘기 하권의 말씀입니다. 십이 장 일에서 칠 뒤끝 십에서 십칠. 그 무렵 주님께서 나탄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나탄이 다윗에게 나아가 말하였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부자이고 다른 사람은 가난했습니다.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매우 많았으나 가난한 이에게는 자기가 산 작은 암양 한 마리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난한 이는 이 암양을 길렀는데 암양은 그의 집에서 자식들과 함께 자라면서 그의 음식을 나누어 먹고 그의 잔을 나누어 마시며 그의 품 안에서 자곤 하였습니다. 그에게는 이 암양이 딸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부자에게 길손이 찾아왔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찾아온 나그네를 대접하려고 자기 양과 소 가운데에서 하나를 잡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잡아 자신을 찾아온 사람을 대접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부자에 대하여 몹시 화를 내며 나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그런 짓을 한 그자는 죽어 마땅하다. 그는 그런 짓을 하고 동정심도 없었으니 그 암양을 네 곱절로 갚아야 한다. 그러자 나탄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네 집안에서는 칼부림이 영원히 그치지 않을 것이다. 네가 나를 무시하고 히타이트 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네 아내로 삼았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를 거슬러 너의 집안에서 재앙이 일어나게 하겠다. 내가 지켜보는 가운데 내가 너의 아내들을 데려다 이웃에게 넘겨주리니 저 태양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가 너의 아내들과 잠자리를 같이 할 것이다. 너는 그 짓을 은밀하게 하였지만 나는 이 일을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 앞에서 그리고 태양이 지켜보는 가운데에서 할 것이다. 그때 다윗이 나탄에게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소 하고 고백하였다. 그러자 나탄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임금님의 죄를 용서하셨으니 임금님께서 돌아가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임금님께서 이 일로 주님을 몹시 업신여기셨으니 임금님에게서 태어난 아들은 반드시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탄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께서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아준 아이를 치시니 아이가 큰 병이 들었다.
다윗은 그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님께 호소하였다. 다윗은 단식하며 방에 와서도 바닥에 누워 밤을 지냈다. 그의 궁 원로들이 그의 곁에 서서 그를 바닥에서 일으키려 하였으나 그는 마다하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오십일 오십, 십이에서 십삼과 십사에서 십오, 십육에서 십칠, 십이 기억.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받쳐주소서. 저는 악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당신께 돌아오리다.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하느님, 제 구원의 하느님, 죽음의 형벌에서 저를 구하소서. 제 혀가 당신 의로움에 환호하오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하오리다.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복음, 환호송, 요한 삼 장 십육 참조. 할렐루야. 하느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네. 할렐루야. 복음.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사 장 삼십오에서 사십일. 그날 저녁이 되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군중을 남겨둔 채 배에 타고 계신 예수님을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그분을 뒤따랐다. 그때에 거센 돌풍이 일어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쳐서 물이 배에 거의 가득 차게 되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깨어나시어 바람을 꾸짖으시고 호수더러 잠잠해져라 조용히 하여라 하시니 바람이 멎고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로 말하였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준비 성가 이백십육 번 십자가에 제헌되신 노틀담 수녀회 작곡.
십자가에 제헌 되신 구원의 주 예수여, 거룩하온 살과 피를 제물로 바쳤도다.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무한하온 주의 사랑 우리 기르시도다. 제사 때에 다시 오사 희생제물 되시네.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주여 우리 기다리니 우리에게 오소서. 주의 몸을 모시고서 영원토록 살리라. 여기 우리 작은 정성 주 대전에 바치니 너그러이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오백십 번 주님께 올리는 기도 이종철 작곡.
주님께 올리는 기도 분향 같게 하옵시고 저는 손자녀 제사 같게 하시옵소서. 주여 이 몸 당신께 부르짖사오니 어서 빨리 구하러 오시옵소서. 내가 항상 당신께 부르짖을 때에 이 목소리 귀 여겨 들어주소서. 주님께 올리는 기도 분향 같게 하옵시고 저는 손자녀 제사 같게 하시옵소서. 주여 이 몸 당신께 숨어들오니 내 영혼 버리지 마시옵소서. 내가 항상 그리게 기울어질 때에 올무에서 이 몸을 건져주소서.
예물기도. 주님, 저희 예물을 인자로이 받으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이 제물이 저희를 위한 구원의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백육십팔 번 오묘하온 성체 슬로바키아 성가.
오묘하온 성체 앞에 찬미 음성 드리세. 떡과 술의 형상 안에 어떤 이가 감추신 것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나의 살과 나의 피를 받아 먹고 마시라. 새 말까지 나의 기억 이 성사로 행하라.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백팔십삼 번 구원을 위한 희생. 라틴 성가.
구원의 희생 되시어 천국의 문을 여시는 주, 원수가 우리 괴롭히니 위로와 힘을 주소서.
위로와 힘을 주소서. O salutaris hostia, que celi pandis ostium, bella premunt hostilia, dat obur fer auxilium, dat obur fer auxilium.
백칠십이 번 그리스도의 영혼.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방패시니, 그리스도의 성체 나를 구하소서.
그리스도의 성혈 나를 씻어주사 주 안에 나를 살게 하옵소서.
영성체송 시편 삼십사 삼십삼 편 육 참조. 주님께 나아가면 빛을 받으리라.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의 살과 피로 저희를 기르시니 하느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은총으로 저희가 언제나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사제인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믿음이 약합니다. 우리는 삶 안에서 많은 것으로 말미암아 복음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풍랑에 시달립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으면서도 당장 눈앞에 닥친 어려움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한없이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복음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깨우고 그분께 도움을 청하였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가장 절망적인 순간마다 예수님을 찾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으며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제일 독서에서 나탄은 다윗의 죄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나탄 앞에서 또 그와 함께 계신 하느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소. 자신의 절대 권력으로 죄를 은폐하려는 마음을 무너뜨리고 하느님 앞에서 솔직하게 자신의 부족함을 시인하게 될 때 하느님의 은총은 다시 우리 안에서 힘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진실함은 하느님과 관계를 맺는 첫 발걸음입니다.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솔직해지고 진실해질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나약함을 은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 신비에 대하여 로마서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죄가 많아진 그곳에 은총이 충만히 내렸습니다. 오 장 이십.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 자신에게도 반드시 이루어질 말씀이기도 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예수님께 부르짖는 기도와 죄 앞에서 솔직하게 모든 것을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은 하느님의 은총을 체험하는 길이며 그분과 특별한 관계를 맺는 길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늘 말씀이 알려주는 이 두 가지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파견성가 이백오십 번 굽어보소서 성모여.
굽어보소서 성모여, 인자하신 모여, 예로부터 어머니께 겸손된 마음으로 간절히 애원하며 전달을 구하는 자 늘 이끌어 주심을 우리 믿나이다.
동정이신 어머니여, 당신께 나아가 애절한 우리 원을 겸손히 아뢰오니 인자하신 눈으로 돌아보옵소서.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